대문어는 동해안을 대표하는 특산 품종으로 부드럽고 맛이 뛰어나 미식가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국내 연구진이 대문어를 인공 부화한 뒤 1년 이상 키워내는 데 성공해 수산업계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보도에 정상빈 기자입니다.
수조 안에서 작은 문어가 기어다닙니다. 약간 투명한 몸체에다 긴 다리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. 동해안에서 주로 서식하는 대문어로 길이 8cm 정도 어린 개체입니다. 국립수산과학원이 문어알을 인공적으로 부화해 1년 이상 키웠습니다. 1년 이상 인공 양식은 미국과 일본에 이어 전 세계에서 세 번째입니다.
난이도가 높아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1년 이상 사육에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난이도가 높은 품종에 대해서도 기술 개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.
동해안에 주로 서식하는 대문어의 수명은 3년에서 5년 정도. 하지만 남획 등으로 대문어 개체수가 줄어들면서 7년 전부터 양식 연구가 본격화했습니다. 잦은 폐사 등 고비가 있었지만 주요 먹이를 찾아내면서 생존 기간을 크게 늘릴 수 있었습니다. 국립수산과학원은 이들 문어가 다 자라 알을 낳을 때까지 3년 이상 키우는 것이 목표입니다. 강원도도 양식기술 발달에 힘입어 대문어 방류 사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인공부화한 1cm 크기 대문어 10만 마리를 올해 초 4차례 방류했습니다.
5cm 이상 되는 종자를 대량으로 생산해서 좀 방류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, 협업 연구를 통해서 대량으로 자원 조성할 수 있는 기술들을 좀 앞당기도록 하는 노력을.
부드럽고 맛이 좋아 인기가 많은 동해안 고급 수산물인 대문어. 국내 기술로 1년 이상 인공 양식에 성공하면서 대량 양식을 통한 자원 증대 가능성이 현실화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.